자, 주머니 A와 B에 일, 이, 삼, 사가 적혀있는 네 장의 카드가 각각 있어요. 이때 갑은 A에서, 을은 D에서 이렇게 두 장을 꺼내서 가진대. 그때 갑이 가진 수의 합과 을이 가진 두 장의 카드 수의 합이 같을 확률 이렇게 얘기하네요. 여기 일, 이, 삼, 사가 있고 여기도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뽑았을 때 합이 같으려면은 이제 같은 합이 나오는 경우들을 생각해보자. 두 개를 뽑는 경우가 지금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건 여섯 가지밖에 없으니까 그냥 다 써봐도 괜찮아. 일, 이, 일, 삼, 일, 사, 이, 삼, 어, 이, 사, 삼, 사 이렇게. 근데 여기서 얘들아, 나머지는 다 숫자가 다른데 얘가 지금 숫자가 같아지는 거야. 그치? 여기서도 마찬가지겠죠? 왜 아니야, 은영아?
아니요.
됐어? 그러면은 합이 오인 경우에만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가능하니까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네 가지가 나오는 거죠. 그럼 전체 분모는 갑이 뽑을 수 있는 게 사 씨 이, 그 다음에 을이 뽑는 게 사 씨 이. 얘가 지금 분모에 해당되고요. 지금 얘네들이 합이 같은 게 합이 오인 경우에는 얘가 네 개인 거야. 그치? 여기에 두 개, 두 개. 이 곱하기 이라고 써줄게. 이때 합이 삼인 경우, 합이 사인 경우, 합이 육인 경우, 합이 칠인 경우는 각각 한 가지씩이죠. 일 곱하기 일에서. 그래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에서 사 이렇게. 끝입니다. 괜찮을까요? 넘어가서 삼백사십칠 번에 얘들아, 어, 일 번을 내가 풀어줄 테니까, 시간을 줄 테니까 이 번을 너희들이 풀어봐. 둘 다 푸셨어요? <laughs> 안 풀었어?
안 풀었는데 모르겠어.
너는? 세연이는 풀어왔어?
네.
틀렸어?
틀려서 고쳤어요.
틀려서 둘 다, 둘 다 맞았어요, 그러면? 생각보다 잘하는데, 세연아? 너 엄청 걱정했잖아. 반에 막 잘하는 애들이 엄청 많은 거 아니냐면서. <laughs> 삼백사십칠 번 일 번을 봐봐. 어, 얘네들이 가번이랑 나번을 다 만족시켜야 돼요. 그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에서 내가 세 개를 꺼냅니다. 어, 가번 조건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 친구가 홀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나번 조건에는 A 곱하기 B 곱하기 C 얘가 삼의 배수가 된대요.
그럼 얘들아, 홀수가 되는 조건은 우리가 먼저 어, 축소를 시키는 거야. 표본, 조, 표본 조건을, 표본 공간을 우리가 가번이랑 나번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걸 찾아야, 찾아야 되잖아. 근데 이 상황에서 요거랑 요거를 둘 다 만족시키는 걸 한 번에 생각하기가 어려우니까 먼저는 가번으로 우리가 표본 공간을 만족시키는 거야. 그 다음에 나번 조건을 생각할 때는 가번을 만족하면서 나번을 만족하는 경우를 우리가 생각하는 거지. 왜 그렇게 하는 거냐면 보세요. 합이 홀수가 될 때는 여기서 어, 홀수, 홀수, 홀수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홀수, 짝수, 짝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에서 홀수는 일, 삼, 오, 칠, 구가 있고요. 짝수는 지금 이, 사, 육, 팔이 있어. 그럼 여기서 홀수를 세 개 뽑고 얘는 홀수를 하나 뽑고 짝수를 두 개 뽑는 거지. 그럼 생각해봐. 여기 홀수를 세 개 뽑는다라는 거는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거야. 그치? 얘는 다섯 개 중에 하나를 뽑고 짝수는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나번 조건에서 얘들아 요걸 보고 아, 여사건이다 라는 생각이 드셔야 돼요. 왜냐면 A, B, C가 삼의 배수가 되려면 여기서 삼이 들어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삼이 들어있는 삼, 육, 구 중에 적어도 하나만 포함되면 되거든. 적어도 하나가 포함된다라는 걸 보고 너희들이 아, 여사건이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가 지금 가번으로 우리를 축소시켜 놓은 거야. 그럼 일단은 분모는 얘들아 아홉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거니까 구 씨 삼이라고 고정을 시켜 놓고요. 전체는 지금 이거야. 오 씨 삼 더하기 오 씨 일 곱하기 사 씨 이. 여기서 얘들아 삼, 육, 구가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경우를 빼는 겁니다. 가번 조건에 만족하면서. 그럼 이런 얘기예요. 삼이랑 육이랑 구를 제외해. 그러면 첫 번째 홀수 홀수 홀수가 된다라는 거는 일, 오, 칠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거야. 맞아요? 그 다음에 만약에 홀수가 하나고 짝수가 두 개야. 그러면은 일, 오, 칠에서 하나를 뽑아. 그리고 이, 사, 팔에서 몇 개를 뽑아? 두 개를 뽑는 거지. 그러면 요 가번 조건을 만족하는 애에서 가번 조건을 만족하면서 나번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경우를 빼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최종적으로 가번을 만족하고 나번도 만족하는 경우만 남는다 이런 얘기야. 괜찮을까요? 비슷한 내용으로 얘들아 이 번도 한번 풀어보세요. 시작! 필기하시고.
조금 남았어.
봐봐, A, B, C, D가 홀수가 된다라는 거는 일단은 여기가 홀수, 짝수, 짝수, 짝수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은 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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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근데 여기서 십오의 배수가 된다라는 이런 조건이 조금 특이한 상황이야. 얘는 그러면 삼이랑 오를 지금 적어도 하나씩 포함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얘들아, 어, 삼이랑 오가 조금 느낌이 달라요. 왜냐면 삼이 들어있는 친구는 삼, 육, 구 세 개나 있는데 오가 들어있는 친구는 지금 여기서 오 하나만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런 얘기야. 이 십오의 배수가 되려면 삼, 육, 구 중에서는 삼, 육, 구 중에서는 이제 적어도 하나만 포함이 되면 되는데 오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럼 가번이랑 나번을 만족하는 걸 찾기 위해서 오는 그냥 무조건 가지고 있다라는 그거를 전제로 까는 거죠. 아까는 여기서 가번 조건을 만족하는 걸 전제로 깔았는데 여기서는 가번 조건을 만족하면서 오를 가지고 있는 거를 전제로 까는 거야. 왜냐면 여기서 이 삼은 적어도 하나를 포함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삼, 육, 구 중에 여기서 여섯 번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괜찮을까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아홉 개 중에 네 개를 뽑습니다. 구 씨 사가 전체 분모가 되는 거고요. 자, 오를 포함했어. 그러면 지금 여기서 있는 이 홀수가 오가 되는 거지. 나머지 짝수를 세 개만 더 뽑으면 돼요. 그럼 이 친구는 지금 짝수가 네 개 있으니까 사 씨 삼인 거야. 괜찮아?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오를 이미 뽑았어. 그럼 홀수가 두 개만 더 있으면 돼요. 그러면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더 뽑고요. 짝수는 네 개 중에 하나를 더 뽑으면 되는 상황인 거지. 이게 지금 전체야.
두 개 중에 두 개 아니에요?
네 개 중에 두 개? 어, 맞아. 고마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제 뺄 거야. 삼, 육, 구가 아무것도 없는 거, 경우를 빼는 거니까 삼이랑 육이랑 구를 지워. 이렇게. 그러면 다시 이 상황에서는 오를 이미 뽑은 상태고요. 짝수를 세 개 뽑아야 되는데 짝수가 지금 세 개밖에 안 남았잖아. 그러면 삼 씨 삼을 빼는 상황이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홀수는 지금 하나가 있고 내가 두 개를 더 뽑아야 되는데 지금 일이랑 칠 이렇게 남았지. 그럼 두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거예요. 그치? 그 다음에 일이 아직 안 끝났고 짝수를 하나 더 뽑아야 돼요. 여기서 삼 씨 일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괜찮을까요? 어, 필기. 해봅시다. <clears throat> 삼백사십팔 번인데요. 자, N열에 전구가 N개가 켜져 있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대요. 그리고 우리가 열두 개 중에 두 개를 켤 거야. 그때 전광판에 짝수가 나타내야 된대. 그럼 얘들아, 이 상황에서 N이 이랑 사, 아니 다시 요만큼이 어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어, m이 만약에 일이야. 일 열이야. 그렇게 되면은 이 친구는 일이 되지. 사의 영승이니까. 근데 적어도 이 열, 삼 열, 사 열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사가 이제 남아있어요. 그럼 무조건 짝수가 되잖아. 그치? 그러면은 일 열일 때만 딱 얘가 일인 경우, 경우니까 홀수일 때가 되게 현저히 작, 작다라고 볼 수 있어. 그리고 여기서 n일 때도 우리가 n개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지금 전구를 최대 두 개 켤 수 있는 거잖아. 한 열에서. 그치? 그래서 내가 짝수인 경우보다는 짝수를 세기 위해서 홀수인 경우를 우리가 세주는 게 더 정확하다라는 얘기인 거죠. 경우의 수가 훨씬 적으니까 홀수인 경우가. 그러면 일에서 빼줄 거야. 홀수의 눈이 나타나는 경우 확률을요. 그러면 우리는 전체는 열두 개 중에 두 개를 켤 거니까 십이 씨 이야. 그때 이만큼이 홀수가 되는 경우를 생각해보는 거야. 일단은 이제 내가 두 개를 켤 건데 한쪽에다가 두 개를 키면은 어, 여기가 이가 되니까 무조건 짝수가 되지. 그러면 일단은 이거 자체가 홀수가 나오려면 음, 하나하나를 나눠야겠다. 그쵸? 그래서 이 홀수가 나오려면은 홀수 더하기 짝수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된다라는 상황인 거죠. 그럼 이제 홀수인 경우를 우리가 세줄 건데 n이 여기서 m은 무조건 일로 고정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일 열인 거야. 그리고 n도 일인 거지. 그럼 이 상황에선 얘가 홀수가 나오지. 그럼 얘들아, 내가 일 열에서 세 개 중에 하나를 켜는 거니까 삼 씨 일입니다. 일이 아직 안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짝수가 나올 건데 이 짝수는 이제 어디에다가 넣어도 얘가 이 열, 삼 열, 사 열 아무데나 넣어도 여기가 지금 사가 살아있기 때문에 무조건 짝수가 돼. 그러면 나는 이제 여기는 그냥 고정을 시켰어. 내가 여기를 칠했으면은 여기는 더 이상 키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남은 전구는 아홉 개고요. 자리가. 그럼 아홉 개 중에 마저 하나를 더 칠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짝수가, 아니 여기는 홀수가 되고 여기는 짝수가 되는 거니까 짝수랑 홀수를 더하면 최종적으로 합이 홀수가 되는 상황인 거야. 그거를 일에서 뺐을 때 얘는 무조건 짝수가 된다는 거죠. 이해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이 되는 요 경우도 세주고 요 경우도 세주고 이렇게 다 계산을 했을 때 이거의 최종적인 합이 홀수가 되면 돼. 근데 일 열에 한 개가 켜져 있을 때 요 값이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일이란 말이야. 걔는 홀수지. 그러면 요 아무데나 켜도 얘는 짝수니까 짝수에다가 일을 더했을 때 홀수가 나온다고. 그런 확률을 일에서 빼는 거야. 괜찮을까요? 네. 이거 우리 풀어본 적 있잖아. 그치? 넘어가서 자, 이 상황에서 x에서 y로의 함수 f, y에서 z로의 함수 g가 있어요. 자, 이때 f는요. 일단 기, 가 보세요. 엑스 원이랑 엑스 투가 서로 다를 때 에프엑스 원이랑 에프엑스 투도 다, 다르다. 이거 무슨 조건이야?
일단
일 대일 조건이야. 그러면은 f의 개수는 지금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가 되겠지. 그 다음 보세요. 나번 조건. G의 치역은 Z가 된대. 그러면 영이랑 일이 모두 다 선택이 돼야 되는 거고 G의 개수 같은 경우는 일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개, 이도 두 개, 삼도 두 개, 사도 두 개 이렇게 되니까 이게 사승에서요. 영으로 몰리는 경우와 일에서 몰리는 경우를 빼주면 되는 거야. 이게 최종적인 F와 G의 개수예요. 그러면 우리가 합성을 할 때 확률 같은 경우는 전체 분모가 F에서 스물네 개 중에 하나를 고르고 그리고 지금 열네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상황인 거지. 이렇게 F 하나 고르고 G를 하나 골라서 우리가 합성을 할 거야. 네.
그거를 하나 고른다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F의 가지수가 스물네 가지, G의 가지수가 열네 가지지. 그러니까 F 중에 하나를 고르고 G에서 하나를 골라서 합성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합성을 한 결과값이 이십사 곱하기 십사가 되는 거야.
그걸 그렇게 나눠서 해도 돼요.
응.
음,
그러니까 F가 서로 다른 함수의 개수잖아, 지금 여기가. 그치? 그거 중에 하나를 고르고 G도 우리가 서로 다른 개수가 이렇게 되는데 그 중에서 하나씩을 골라서 합성을 시키는 거예요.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이십사 곱하기 십사가 되는 거지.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를 선택을 하는 거야. 가능한 함수가 이런 게 있다고 쳐. 그리고 이 상황에서도 우리가 함수를 하나 선택을 하는 거죠. 얘는 뭐 이런 게 있다고 칩시다. 요런 노란색의 함수가 지금 스물네 개 있고 요런 주황색의 함수가 지금 열네 가지가 있는 거야.
근데 에프이가 이로 갔으면 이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가 이로 가? 그게 무슨 얘기지?
처음에 X에서 Y로 이가 이로 갔으니까 Y에 있는 이도 이로 가야 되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요?
음, 그런 조건은 없는데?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다른 문제 풀 때 합성함수 할 때 그렇게 했었어서 이거는 왜 그렇게 안 되는지.
음, 아니 여기 자체에 지금 이가 없는데 이걸 어떻게 만들어?
음,
여기 영이랑 일밖에 없어요. 공역이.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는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F가 가능한 게 스물네 가지인 건 이해돼?
네.
G가 가능한 게 열네 가지인 것도 이해돼? 이거 중에 하나를 고르고 이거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합성을 시키는 거야, 그냥. 연결하는 거야, 그냥. 지금 나와 있는 얘네 집합 자체가 다른 애들이야. 너는 합성을 X에서 X로, X에서 X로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건가, 지금?
그럴 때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 자체가 완전 달라요. 지금 이 문제는 이렇게 보시는 거야. 다른 거랑 연결지어서 생각하려고 할 필요 없어. 그러니까 너희들 수학 문제를 풀 때는 얘들아, 이런 유형은 이렇게 풀고 이런 유형은 이렇게 풀고 이런 문제는 이런 풀이로 풀고 이런 식으로 외워서 푸는 게 아니야. 그 문제에 맞는 논리적인 풀이를 하면 돼요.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게 맞잖아. 아니야?
근데 무슨 차이인지 잘 모르겠어. 둘 다 합성함수 아니에요?
다르지. 걔는 일, 이, 삼이 있으면 일, 이, 삼한테 쏘고 일, 이, 삼한테 쏘는 거잖아. 얘는 지금 이게 다르다니까? 집합이?
집합이 다르면 그냥 새롭게 되는 거예요.
근데 새롭게 되는 거예요?
네.
라고 물어보지 말고 그걸 다 생각해보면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새롭게 하라고 하면 그, 그제서야 새롭게 할 거야?
어떻게 저렇게 하는 방법밖에 몰라서 그냥.
그러니까 그런 방법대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고.
음,
그 문제 상황에 맞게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서 문제를 푸는 거라고. 이런 문제, 합성함수 문제는 이렇게 풀어라고 외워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고. 어, 그때는 그렇게 풀었는데 왜 이때는 이렇게 풀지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이 문제는 이런 문제야. 그 문제는 그런 문제였던 거고. 지금 완전 다른 문제인데 그거를 여기 또 여기 그땐 그렇게 풀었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 응?
내가 궁금한 건 지금 이 내용이 이해가 안 되는지를 묻고 있는 거야. 이게 안 돼?
되는 것 같아요.
F가 스물네 개고 지금 G가 가능한 게 열네 개인 거, 이거가 이해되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거랑 상관없어. 잊어 그냥 그 문제는. 나중에 또 나오면 다시 가르쳐 줄게. 문제 그렇게 유형별로 나눠서 외워서 풀지 마. 안 돼. 시험장에서 헷갈려. 유형별로 암기해서 문제풀이 하는 거 얘들아 지양하세요. 안 돼, 그렇게 하면. 수학이 아니야 그거는. 여기서 얘들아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결국에 이때 G의 치역이 영이랑 일이야. 이게 전체 분모인 거고요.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면 어떤 확률이냐면 어, 합성을 했어. 합성을 하면은 G 합성 F 이렇게 되겠지. F를 타고 가서 G로 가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 얘들아 얘는요 X가 Z로 연결이 됐을 때 X가 Z로 연결이 됐을 때 G 합성 F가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요런 함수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일이 지금 누구랑 연결되는 거냐면 일은 일한테 화살 쏘고 일은 일한테 화살 쏘니까 최종적인 합성은 일이 일한테 화살을 쏜 거야. 그 다음에 이 같은 경우는 이는 이한테 화살이 갔고 이는 영한테 갔으니까 이가 영한테 화살을 쏜 거죠. 여기서는 보세요. 삼이 지금 일한테 화살을 쏜 거야. 합성을 했다라고 생각하면. 그러면 여기서 합성을 했을 때 치역이 Z의 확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얘들아 이 사는 지금 선택을 받았어 못 받았어? 못 받았어. 사는 화살을 지금 못 쐈어요. 그럼 여기서 합성을 최종적으로 했을 때 G가 되려면 우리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 일단은 우리가 사, 삼, 이는 그냥 고정을 시켜. 그리고 일 대일이니까 누구든 어떤 친구든 한 번은 못 받겠지. 한 명은 못 받았어. 선택을. 요렇게 선택을 받은 상황이에요. 이때 우리가 일, 이, 삼만을 가지고 우리가 G를 화살을 쐈을 때 여기는 영향력이 없어. 얘가 하는 선택은 영향력이 없어. 최종적인 치역에. 얘는 어차피 화살을 못 쏴요. 선택을 못 받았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일, 이, 삼만 가지고 우리가 치역을 만들었을 때 영이랑 일이 전부 다 선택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일단 얘들아 일, 이, 삼, 일, 이, 삼, 사한테 화살을 쏘는 것까지는 똑같아.
괜찮아? 그 다음에 얘들아, 이제 일이랑 이랑 삼이 선택을 받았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얘네들이 영하고 일한테 화살을 쏘는데 영이나 일로만 몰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최종적인 치역이 영이랑 일이 되려면. 어? 연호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 G에 가능한 경우의 수는 이런 거야. 이의 세제곱에서 두 가지를 빼는 겁니다. 지금 얘들아, 여기가 삼인 이유는 일이랑 이랑 삼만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일이 가-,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이고요. 이도 두 가지, 삼도 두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근데 거기서 일, 이, 삼이 영한테 몰빵, 일, 이, 삼이 일한테 몰빵인 경우를 이렇게 빼준다고. 일은 아직 안 끝났고요. 얘들아, 여기서 가능한 가지수는요. 사도 우리가 고려하셔야 돼. 사는 결국에 선택을 못 받아서 사가 쏘는 경우의 수는 이제 관련이 있어 없어? 치역하고? 없어. 그래서 사는 둘 다 가능한 거야. 영한테 쏴도 되고 일한테 화살을 쏴도 돼. 내 말 이해돼? 사는 영향을 안 줘. 최종적인 치역에. 사가 화살을 쏘는 거. 그래서 사는 아무렇게나 화살을 쏴도 돼. 그래서 여기다가 쓸게요. 곱하기 이까지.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얘들아, 여기서 사, 삼이랑 사, 삼이 이거 약분하시고요. 이 팔에서 이를 빼는 거니까 육 곱하기 이. 분모는 십사. 그럼 최종적으로 칠분의 육 이렇게 남겠죠. 괜찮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이렇게 쓰면 얘가 치역이 다 영이랑 일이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사는요, 영한테 화살을 쏴도 되고 일한테 화살을 쏴도 된다고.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 어?
근데 자가 화살을 못 받았는데 어떻게 써요?
그러니까 원래는 쐈을 거 아니야. G였을 때, G만 고려했을 때는 쐈을 거 아니야. 그치? 그게 여기 안에 분모에는 들어있다고. 그걸 고려해 주는 거예요. 사도 아마 선택을 누군가한테 했을 거야. 근데 최종적으로 합성함수를 만들 때는 탈락이 된 거야. 사가 한 선택이. 필기해봐. 천천히 생각해보시고 또 이해 안 되면